안 봐야지. 상대방. 반대손 잡으면 초크 안 걸려. 반대손 잡아놔. 하나 반대손 잡아놔. 반대손 손목. 팔 조심해라. 팔 조심한다. 안 박간다. 안 박간다. 안 박간다. 안 박간다. 상체 들어서.
자, 도현아 자리 바꿔서 다리 바꿔서 계속 당겨.
차, 빠졌다 들어가도 돼. 괜찮아.
팔 밀어봐. 팔 밀어봐.
빠졌다 들어가도 돼. 배 내밀어야 돼. 하나 배 내밀어야 돼. 배 내밀어. 그렇지. 배 내밀면 돼. 그렇지. 맞아. 상대방 힘들어하잖아. 배 내미니까. 천천히 압박하면 배 내밀어. 팔 빼야 돼. 팔 빼야 돼.
자, 좋아. 지금 좋아.
안 걸렸다. 안 걸렸다.
지금 너무 좋아.
그렇지. 아, 나 팔 그래 눌러줘. 어, 초크 못 걸게.
오른팔이 계속 딸려오잖아. 그거 계속
안마 조심하고. 다리 풀면 알지?
자, 좋아. 좋아.
들어야 돼.
지금 좋아. 지금 너무 좋아.
들어야 돼. 몸 넣어도 돼. 그렇지.
끝까지 끝까지. 계속.
어덜트 남성 블루벨트
안 당겨지면 압박해.
고재민 선수 지금 시멘트로 와주세요.
아니야 아니야 안 돼, 안 돼. 압박해. 압박. 팔 빼, 팔 빼. 그렇지.
자, 좋아. 끝까지 당겨야 돼. 자, 이번에 우리 바꿔보자.
상대방 지친다. 다리 털린다 지금. 상대방. 상대방 털린다. 털린다. 다리 뜯어. 한쪽 눌러. 한쪽 눌러 다리를. 그렇지 맞아. 그러고 있어. 맞아. 일어나 일어나. 배 내밀어야 돼. 아, 풀리면 배 내밀어. 하나 다리 누르면서.
너 다리 꼬니? 다리 꼬어? 너도 안 좋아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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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끌려가면 안돼. 그렇지. 눌러놔 눌러놔. 팔꿈치 안 먹으면 들어가. 눌러놔. 몸 옆으로 돌려. 그렇지. 천천히 먹어. 그렇지. 배 압박 압박 압박. 껴안아. 하나 껴안아. 하나 껴안아. 다리 털렸다. 하나 다리 털렸다. 똑같이 가자. 그렇지. 배 내려가기. 그렇지. 맞아. 다리 털렸다 털렸다. 다리 털렸어 지금. 털렸다. 발 아프잖아. 그렇지 그렇지. 팔 주지 말고. 그렇지. 배 내밀어야 돼. 압박. 배 내밀어야 돼. 배. 상체 들어야 돼. 그렇지. 맞아. 넘어가. 못 감아 못 감아. 못 놓고 못 감아. 못 감아 못 감아. 등 잡고. 엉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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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춰야지. 엉덩이 맞추고 등 잡고 누워도 돼. 등 잡고 누워도 돼. 등 잡고 누워도 돼. 겨드랑이 하나 파. 그렇지. 겨드랑이 하나 파. 겨드랑이 파. 그렇지. 등 잡고 누워. 눌러 눌러.
배 내밀면 돼. 하나, 그렇지, 맞아. 등 잡아, 눌러, 눌러. 눌러, 못 감아. 눌러놔, 눌러놔. 눌러놔.
다시 똑같이.
겨드랑이, 다리 하나 넣고. 목 당겨서. 뒤로 당기면서, 뒤로 당겨. 목기 잡고 뒤로 당겨, 하나. 목기 잡고 뒤로 당겨. 뒤로 누워. 뒤로 누워버려. 하나 뒤로 누워버려.
파라에스트라 노현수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.
팔 넣어서.
파라에스트라 노현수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.
맞아. 옆으로 굴려도 돼. 하나 떨어지지 않마.
왼쪽, 왼쪽 조심해. 왼쪽 훅 조심하고. 왼쪽.
다리 하나 넣어야 돼. 맞아.
분당 종자와이어 조인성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.
상대방, 그치, 맞아. 다리 하나씩 넣어. 맞아. 상대방 오른팔 잡아. 누워.
조인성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.
맞아. 나이스. 유지하자. 뭐 점수 먹었다. 점수 먹었다. 목 잡아.
파라에스트라 유건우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.
그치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확, 확, 확 잡아.
파라에스트라 유건우 선수 A매트로 와주세요.
그치. 천천히. 아, 들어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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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
옆으로 걸어가야 돼. 옆으로.
끝났다, 끝났다.